저희 엔비디아부터 오늘 M7, 엔비디아부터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젠슨황이요, 미국 기술이 중국보다 한 세대 앞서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게 지금 AI 칩 수출 제한에 대한 그 우려를 표현하는 중에 나온 직접적인 언급인데, 결국에 시사를 하는 것은 지금 AI 개발자들이 미국 기술 기반으로 해서 AI를 구축해야지, 만약에 이 수출 제한을 지속을 한다면 결국에 중국의 화웨이라든지 이런 칩 그리고 AI 관련 업체들의 입지가 더 커질 것이다, 이런 우려감을 나타낸 것입니다. 사실 젠슨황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화웨이를 언급한 것이 처음이 아니죠. 결국에는 이 미국이 중국이랑 협력이라든지 그리고 기업 시장 진출 이런 것을 계속 제한을 하게 되면 다른 업체들이 중국 시장을 장악을 하고 장악을 하게 될 것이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단기적인 조치라고 행한 것이 더 장기적으로 큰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. 네, 지금 이번 5월, 7월 이번 분기에만 해도 80억 달러 수준이 이 엔비디아의 큰 타격으로, 매출 타격으로 이어지는데, 트럼프에 대한 이런 신뢰를 좀 엿보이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수출 제한에 대한 우려는 우리의 그리고 전체 이 미국의 AI 생태계라는 것에 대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은 지속적으로 어느 행사장을 가서든 어느 이 발언 자리에 가서든 젠슨황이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주가는요, 1.5%대 상승을 하기도 했었는데요. 오늘 애프터마켓에서는 소폭의 약세 움직임을 보이면서 145달러 선 이렇게 기록한 엔비디아 모습까지 좀 확인을 하셨습니다. 다음으로는 구글 소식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어느 정도 잘 해결이 된 것 같은데, 요거 구글 클라우드에서 지금 대규모 장애가 발생을 해서 요거 사용하는 업체들 그리고 여러 스포티파이라든지 스냅챗 이런 서비스가 좀 일시 중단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이게 미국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이런 전 글로벌하게 13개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좀 몇 시간 동안 굉장히 오류 장애가 발생해서 이 근무자들도 문제가 생기고 사용자들도 문제가 생기고 이랬다고 해요. 일단은 지금은 어쨌든 완화 수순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해결 수순으로 가고는 있는 것 같은데 요 구글 클라우드 문제 발생해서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라든지 아마존의 아마존 웹 서비스라든지 이제 클라우드랑 비교해서 살펴볼 수밖에 없는데 문제 발생은 하지는 않았어요. 예, 요런 이제 대규모 장애 소식 나오면은 오히려 이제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좋고 구글 클라우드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되는 요인이기 때문에 이 소식 이제 같이 더불어지면서 주가는 조정세를 어제장에서 1% 넘는 조정세를 좀 보였다라는 점 이렇게 같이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장 AMD 주가 흐름은 좋지 않았는데 이 오픈 AI 샘 올트먼과 AMD 리사수가 한자리에 있는 장면이 목격이 돼서 이 부분 말씀드리려고 해요. AMD 행사장에 샘 올트먼이 깜짝 등장을 한 겁니다. 어떤 것을 소개하는 행사장이었냐면요. 요 차세대 GPU를 소개하는 자리였어요. 요 GPU를 이제 소개를 하는데 요것과 함께 그 AI 서버 아키텍처라고 해서 그러니까 여러 이제 GPU를 하나 시스템으로 이제 통합한 요 헬리오스 플랫폼을 활용해서 이제 고성능 서버 환경을 어떻게 이제 구축을 해 나갈지에 대해서 청사진을 소개하는 자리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새롭게 내놓은 GPU 내년에 출시 예정인데 문제는 아니죠. 이제 엔비디아의 베라 루빈 이랑 나오는 시기가 비슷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점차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려는 AMD의 모습을 이번 자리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엔비디아 대비해서 이 리사수 CEO가 이야기를 하길 가격 경쟁력도 있고 전략 소모 부분에서 있어서도 우리가 점차 잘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지금 이 새 GPU 관련해서 이미 뭐 오픈 AI, 테슬라, 그리고 XAI, 메타, 오라클 등 고객을 확보했다라는 부분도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. 주목이 된 부분은 요 샘 올트먼의 깜짝 등장이었어요. 요 새 GPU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성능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었다. 샘 올트먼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새 것에 X 또 붙여가지고 같이 이 시리즈에 대해서 개발을 협력을 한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그 차차 세대 관련해서도 심층 설계에 있어서도 오픈 AI랑 AMD가 같이 진행을 한다. 이 소식까지 전달이 돼서요. 여러분들께 요 내용까지 같이 AMD 소식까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시차는 있죠. 뭔가 주가를 움직이기에는 요인이 조금은 부족했나 봐요. 일단 주가는요. 이 소식에도 불구하고 2.18% 하락, 그리고 애프터마켓에서도 0.1%대 하락, 이렇게 마무리가 된 모습이었습니다.